반갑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포핸드 드라이브에 대해서 배웠죠. 어, 안 깎인 볼, 어, 약간 회전 주는 거, 어, 회전 줘서 살짝 이렇게 감아 올리는 포핸드 드라이브를 배웠었는데요. 어, 요거는 이제 안 깎인 볼이기 때문에 조금, 어, 치기가 편해요. 드라이브를 해도 회전만 살짝 줘서 그냥 살짝만 들어도 잘 올라가는데, 오늘 배울 거는 이제 카트볼. 카트가 뭐냐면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하회전, 아래로 회전을 줘서 보내온 공이기 때문에 공이 많이 아래로 깔려와요. 그러면 이게 높이 뜨지 않기 때문에 아주 낮게 오고, 그 다음에 낮기 때문에, 어, 네트를 넘겨서 들어 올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우리 지난번에 카트볼 스매싱 배웠었잖아요. 어, 약간 받쳐서 땅 때리는 기술. 어, 그렇게 스매싱, 카트볼 스매싱도 어려운데 카트볼 드라이브는 좀 더 어려워요. 어, 근데 또 공을 잡기도 굉장히 힘들어요. 막 테이블에 맞고 이 정도 깔려오는 공 한참 기다렸다가 이제 카트볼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너무 급하게 치면, 어, 공도 잘 안 올라갈 뿐더러 놓치기도 쉬우니까 조금 기다렸다 천천히 테이블에 받고, 어, 여기 테이블을 받고 테이블 밖으로 나오면 좀 기다렸다가, 어, 이제 드라이브에서 지난번에 포핸드는 그렇게 자세를 많이 안 낮춰도 약간만 낮춰서 이렇게 들면 올라가는데, 카트볼인 경우 좀 더 더 많이 숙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힘을 더 모았다가 라켓도, 어, 뒤로, 무릎 뒤로, 자기 무릎 오른쪽 무릎 뒤로 많이 빼서 한참 기다렸다가 공이 테이블 맞고 나오면 그때 조금 약간 들어주면서 감아줘야 돼요. 어, 라켓 면을 갖다가 이렇게 하면 라켓 면이 받쳐서 공 맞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살짝 열어줘야 돼. 어, 열어서 기다렸다가 공이 테이블 맞고 나오면, 어, 감아주는 거. 여기는 하체 힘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 깎였기 때문에, 어, 그냥 안 깎인 공보다 좀 더 받치고 힘을 더 모았다가 감아 올리는 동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급하게 하면 안 돼요. 충분히 기다렸다가 공이 맞고 테이블 밖에 나오면. 그리고 카트볼이기 때문에 테이블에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현재는 맞고 테이블 밖에 나왔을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 카트를 상대편은 지금 굉장히 짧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짧게 떨어지는 경우 이제, 어, 원바운드, 투바운드 얘기하는데, 공이 테이블에 한 번 맞고 그 다음 밖으로 나오는 거, 이걸 원바운드로 해요. 요런 공은 잘 걸 수가 있는데 테이블에 한 번 맞고 짧아서 또 맞고, 어, 요런 거는 드라이브 걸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카트볼 너무 낮거나 짧은 때는 카트를 해주고, 테이블에 한 번 맞고 밖으로 나오는 거, 요런 원바운드 공을 거는 기술이 카트볼 드라이브예요. 어, 그래서 내가 막 너무 무턱대고 빨리 드라이브를 걸 거라는 생각이, 공이 안 나오는데 가서 막 걸라고 하다 보면 잘못하면 테이블에 맞고 부딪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카트볼 드라이브는 원바운드 맞고 나오는 공을 걸어준다. 어, 그럴 때 사용하는 드라이브라고 생각을 하시고, 항상 천천히 차분히 운동을 하다가 다치면 안 되니까 공이 맞고 나와, 테이블 밖에 나오면 그때 걸어주는 거예요. 어, 기다렸다가 차분히 좀 오른쪽 힘 모았다가 약간 들어 올려주면서 걸어줘야 돼요. 어, 들어 올려주면서 걸어줘야지 테이블 맞고 넘어가요. 지금, 어, 실제, 실전을 할 수가 없으니까 내가 얼만큼 들어야 되나 이게 감도 사실 잡기가 어렵거든요. 어쨌든, 어, 깎여서 온볼을 평소 때보다는 좀 많이, 어, 들어 올려줘서 보내는 기술이 커트볼 드라이브라고 생각을 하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실전은 나중에, 어, 기회가 되면 하는 걸로 하고 머릿속에, 어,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수들이 또 커트볼 드라이브 연습을 어떻게 하나 동영상 보면서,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포핸드 커트볼 드라이브를 레슨을 할 건데요. 어, 그 전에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나 조금 생활체육 탁구를 치시는 분들 중에 사십 대에서 육십 대의 연령층이 가장 많은 것 같은데, 어, 좀 상위 부수나 선수들이 이제 커트볼 드라이브 걸 때 좀 강하게 이렇게 앞으로 힘을 많이 줘가지고 이제 강한 드라이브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따라 하시게 되면은 좀 관절 쪽에나 뭐 이렇게 무리가 많이 가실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강한 드라이브를 걸기보다는 조금 더 위로 회전을 주는 감을 많이 느끼신 다음에 점점 앞으로 점점 힘을 붙여주시면서 치시는 거를 먼저 추천드릴게요. 커트볼 드라이브의 그립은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올리시면 손목 이렇게 꺾기가 힘드시니까 엄지손가락을 내리시는 게 좋으세요. 내리셨다가 어, 백스윙 하실 때 힘 빼시고 어, 맞을 때 힘 주시고 빼고 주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포핸드 커트볼 드라이브의 스윙은 이제 팔을 빼시는데, 팔 빼실 때 라케트 각도를 조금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어, 그리고 그 커트볼이 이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깎여서 들어오는 볼이기 때문에 좀 공을 두껍게 맞춰야 되는데, 이때 두껍게 맞추신다고 그대로 이렇게 두껍게 하시면은 공을 때리는 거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손목은 뭐 많이 내리는 사람도 계시고 숙이는 사람도 계시지만 맞는 순간에는 좀 면을 두껍게 잡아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손목을 약간 빼셨다가 나갈 때 약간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스윙을 하셔야 되고, 포물선의 느낌을 처음부터 이렇게 좀 해주시면은 드라이브 처음 시작하실 때 좀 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가 아니고 약간 포물선을 그리는 느낌으로. 그리고 커트볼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스윙의 속도가 빠르셔야 돼요. 맞는 순간에 조금 빠르게. 네. 어, 커트볼 포핸드 드라이브는 공의 타점은 당연히 정점이 가장 좋지만, 어, 이렇게 공을 타격하는 그런 스트로크나 뭐 이런 기술은 무조건 정점이어야만 가능하지만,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공이 좀 내려오면 그만큼 더 스윙을 위로 올리셔도 되는 거고, 조금 이제 위에서 받았을 때는 조금 더 앞으로 드라이브를 걸 수 있으니까 타점은 이제 조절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 몸이 준비가 빨랐던가 뭐 늦었던가 이렇게 맞춰가지고 하시면 되니까, 일단 기준은, 어, 정점으로 두시고요. 공이 들어가는 위치는 커트가 오는 거기 때문에 한 다섯 시를 약간 맞춰준다는 느낌으로 면을 살짝 두껍게 맞추셔가지고 드라이브를 하시면 돼요. 포핸드 커트볼 드라이브의 다리는, 어, 진짜 이제 하회전이 되는 공을 이제 회전을 주셔야 되기 때문에 자세를 조금 더 많이 낮춰주셔야 되고, 어, 공을 잡으러 백스윙을 하실 때 오른쪽 다리를 힘을 많이 주셔야 돼요. 생각보다 조금 많이 내려가셨다가 스윙 궤적이 약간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다리를 살짝 올리지만 이렇게 많이 쫙 펴지는 느낌은 안 되니까, 어, 힘을 좀 주신 상태에서 스윙을 따라 그냥 이제 다리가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느낌만 주시면 되고, 그 맞을 때 이제 몸에도 힘 많이 주셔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맞는 순간에 힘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어, 저희가 포핸드 커트볼 드라이브 레슨을 하면서 회원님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 첫 번째는 다리 부분을 좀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먼저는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앉았다가 위로 이렇게 많이 피시면서 위로 이렇게 올리시는 분이 많이 계신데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다리 쪽을 앉았다가 위로 일어서시면서 하시는 분이 계신데, 스윙 자체도 이제 위로만 이렇게 올라가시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펴버리시면 다음 동작이 좀 많이 힘드시거든요. 그러니까 다리에 어느 정도의 힘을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같이. 끝났을 때도 다리가 많이 펴져 있는 느낌보다는 좀 힘이 들어가 계셔야 돼요. 네, 그리고 이제 하나는 오른쪽 다리 힘을 많이 안 주시고 치실 때 옆으로 그냥 쭉 오른쪽 다리 힘 빼시고 이렇게 쭉 끌려가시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쭉 이렇게 그냥 이렇게 뛰시면서 너무 옆으로 많이 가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일단 그 다음에 빨리 오는 볼을 이제 처리가 힘드시기 때문에 치실 때 오른쪽 다리에도 힘을 좀 잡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다리에도 힘을 좀 주고 그래야지 다음 동작이 빠르세요. 준비. 그리고 하나는, 어, 오른쪽 다리를 누르지 않아서 왼쪽 다리가 이렇게 눌러서 오른쪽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반대로, 중심선 반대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오른쪽에서 왼쪽이 아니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런 분들은 일단 강한 임팩트를 줄 수가 없기 때문에 다리 낮추시고 오른쪽 다리 힘을 많이 주셔야 돼요. 생각보다 좀 많이 내려가신 다음에 맞을 때 힘! 어느 순간에 힘! 어느 순간에 힘! 다시 맞을 때 많이 넘어가지 않도록 좀 신경을 쓰시면 되세요. 어, 저희가 레슨을 하면서 두 번째로 많이 보는 실수는 어, 이제 공을 이렇게 굴린, 굴리는 과정에서 손목을 안쪽으로 이렇게 꺾고 맞는 순간에 손목을 사용해서 안으로 이렇게 공이 이쪽으로 돌아가게끔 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손목을 내려서 이렇게 말아가지고 거시는 분들, 이렇게. 특히 펜홀더 치시는 분들한테서 많이 이렇게 보는 스윙인데, 손목을 너무 안쪽으로 많이 꺾어서 이렇게 하시면 일단 이게 밑에서 올라오는 스윙이기 때문에 공이 높은 볼 처리가 안 되세요. 이게 뜨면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laughs> 뜨셔도 이렇게 올리는 스윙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힘이 없, 없으시거든요. 이렇게 하시면은 면도 너무 얇고, 그리고 이제 코스 분배가 너무 어렵고, 코스 분배가 이제 직선 코스로 보낼 때는 상당히 어려운 것 같은데 각이 안 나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공이 잘 들어가면 이제 상대방이 이제 공이 많이 돌아가니까 미스도 나기도 하고 어, 되게 좋은 기술이 될 수 있지만 어쨌든 실력이 자꾸 올라가시면 상위 고수들은 이렇게 올려주시면 다 위에서 막 드라이브가 나오시니까 스매싱이나 어, 이런 거는 이제 좀 많이 빠졌을 때 이렇게 살리는 용도로만 좀 쓰시면 좋으세요. 손목을 살짝 열으셔가지고 이제 팔 빼실 때 오른쪽 다리 힘 주시면서 뒤로 살짝 몸을 틀어주신 다음에 맞을 때 손목을 안쪽으로 당기시는 게 아니고 그대로 올라가셔야 돼요. 그대로. 네, 손목을 일단 빼실 때 요렇게 네, 약간 열어주시는 느낌으로 가시고 공 한 번만 주세요. 그리고 드라이브를 생각을 하실 때 공을 이렇게 가지고 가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깎이는 거는 걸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느낌은 아니시고 공을 내 힘으로 자꾸 이렇게 세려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갖고 가는 게 아니고 임팩트 하시는 느낌으로 맞을 때 이렇게 잡는 힘을 좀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좀 바깥으로 드라이브가 나올 수 있어요. 각이 열리셔야지. 일자 코스로도 드라이브를 걸 수 있으시니까 각을 조금 열어주세요. 어, 그리고 저희가 커트볼 드라이브 레슨을 하면서 회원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는 이제 라켓 면을 이 손목을 약간 코치님들이 이렇게 좀 바깥으로 이렇게 열어주라고 얘기를 하면 이, 이 상태에서 그냥 각을 약간 열어주라는 느낌인데 너무 숙여가지고 공 맞을 때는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스윙이 너무 숙이셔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오시면서 이렇게 이게 안 올라가니까 이제 여기서 더 힘을 주셔가지고 더 많이 이렇게 위로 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일단 면이 너무 얇으시니까 아무리 힘을 주셔도 공이 세게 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많이 숙이셔도. 이런 식으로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오시면서 숙여서, 그리고 이제 이걸 많이 숙이시다 보니까 백스윙을 하실 때 팔, 팔꿈치가 살짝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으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팔꿈치를 내리시고 라켓 각도를 이렇게 숙이는 느낌이 아니고 살짝 요 방향이 약간 직선 코스를 바라봐준다는 느낌으로만 좀 빼시는 게 좋으시고요. 머리 살짝 내리신 다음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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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네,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어, 포핸드 커트볼 드라이브의 효율적인 연습 방법은 어, 일단은 어쨌든 회전을 주는 기술은 그 회전을 주는 감각을 먼저 익히셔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려고 하지 마시고 회전을 먼저 위로 약간 루프성의 드라이브를 건다는 느낌으로 묻히는 연습을 먼저 좀 하시는 게 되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커트볼이 왔을 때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위로 약간, 그치만 다리는 다 일어나지 않고 스윙은 궤적을 살짝 위로, 네, 위로 약간 묻혀주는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이렇게 위로, 좀 위로, 위로. 그렇게 조금 이제 감이 오시면 그때부터 이제 스윙 속도도 빨라지시고 조금 이제 점점 힘이 있으시면 방향 자체를 조금 앞으로 가지고 갈 수가 있으니까 처음부터는 이렇게 위로 좀 하시고 좀 지나시면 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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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네, 조금 이제 임팩트가 조금 생기기 전까지는 약간 이렇게 묻혀가지고 회전을 주시는 감을 먼저 익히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앞으로 갔다가 잡아서 돌렸다가 앞으로 갔다가 기다렸다가 돌려.